일반 우유가 어떻게 불로유가 되는지 대해서 제가 지금 이 과정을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아, 그러니까 이름 허경영이라는 이름을 저 위에다 붙여놓거나 아니면 스티커를 붙이면 몇천 년을 상온에 보관해도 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무한대로 보관해도 된다는 거고 사실 빵이나 귤도 이름을 써놓으면 썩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불로유는 그런 것이고요.
제가 그 하늘궁 신도는 아닙니다. 그런데 일반 우유가 어떻게 불로유가 되는지 대해서 제가 지금 이 과정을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
어.
요게 일반 우유입니다.
네, 가지고 오셨어요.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우유로 돼야 되는 건데 여기에 초코 우유라든지 뭐 딸기 우유라든지 바나나 우유는 안 됩니다. 오직 100% 이렇게 하얗게 된 우유를 가지고 이제 분류를 만드는 것인데요. 자, 여기 보게 되면은 또 스티커가 있어요. 이 스티커 보이시죠? 스티커 보이는데 이 스티커는 하늘궁에서 이렇게 여러 장 한 10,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10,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판매하는 걸 직접 가지고 오신 거죠?
그렇죠. 판매하는 걸 이름이 써 있지 않습니까? 자, 하는 건데요. 야, 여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스티커를 이 위에다 붙이는 건데, 근데 이 스티커를 붙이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이 우유의 변화를 위해서, 영적 변화를 위해서 이 소리를 치면은 허경영이라는 이름을 부르게 되면 이 우유가 내가 이제 변화돼야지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뭐라고 부르느냐? 허경영, 허경영 이렇게 부르게 되면 이 우유가 준비가 됩니다. 자, 한번 외쳐보시죠. 사장님도.
아유, 뭐.
아, 그렇습니까? 이 스티커를 위에다 붙이는데요. 자, 붙였죠.
자, 팀장님이 보시지 마시고요.
아, 이렇게 붙였습니다.
카메라 쪽을 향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기에 날짜까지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날짜를 뭐라고 쓰냐면 이름이 써있지 않습니까? 자, 날짜를 쓰는데 예, 이렇게 썼습니다.
예.
이렇게 쓰면 이제 분류가 탄생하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이름을 불러야 되는 거예요. 안 부르면은 이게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스티커를 붙이은 다음에 여기서 뭐가 되느냐? 불로유가 되는데 이 불로유는 뭐냐? 만병이 치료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유를 지금 저보고 혹시 먹어볼까요? 앵커님? 드시지 말까요?
예, 예.
어찌됐든 이 하게 되면은 이 우유가 상온에서 변하지 않고 이걸 먹게 되면은 만병통치라고 하면서 지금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미래에는 불로유가 인체에 들어가지 않으면, 암흑물질이 들어가지 않으면 여러분 인체가 피폭 때문에, 알겠죠? 또 알게 모르게 과학자들이 핵물질을 많이 쓰게 돼요. 이번에 이스라엘에서도 그런 핵과 관련된 변형된 핵이 막 무기로 돌아다닌단 말이에요.